항암 기공 운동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나요?
이제 기공이란 단어 자체가 속된 말로 약간 사이비, 뭐 종교 이런 쪽으로 연관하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. 옛날에 뭐 티비 프로그램에 그런 뭐 기공단체 같은 데서 뭐 장풍을 쏜다는 둥, 기치를 해서 뭐, 뭐 악마를 쫓는다는 둥 이런 거 많이 나왔잖아요. 근데 제가 하는 건 전혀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냥 환자분들 잘할 수 있는 운동인데 좀 더 체계적이고 좀 더 검증된 방법, 수많은 논문이 있거든요. 저희 병원 홈페이지만 와보셔도 기공에 관해서 굉장히 검증된 논문이 많아요. 이 기공을 하면 실제로 많이 면역이 좋아지고 혈액순환이 좋고 이런 논문들이 많단 말이에요. 제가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. 운동 방법을. 근데 그 방법이 제가 지금 십 년 정도 해보니까 상당히 재현성 있게 효과가 있더라. 십 년 동안 기적적으로 한 명이 어떻게 우연히 좋아진 게 아니라 상당히 많은 분이 재현성 있게 효과가 좋았다. 그래서 저는 자신감 있게 많은 분들이 이 운동했으면 좋겠다라고 강력하게 권유합니다. 제가 열심히 알려드릴 테니까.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기공을 가르치지만 저는 기치료는 믿지 않아요. 믿지 않고 뭐 조금 약간 뭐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믿지 않습니다. 별로 신뢰하지도 않고, 이 치료는 뭐 남이 어떻게 어떻게 해주는 거잖아요. 그게 아니라 뭐 치료를 해서 한 방에 뭐 암세포 사멸한다 이런 건 좀 믿지 않거든요. 그런 게 아니라 꾸준한 운동을 해서 내 면역을 굉장히 좋게 만드는 거예요. 혈액순환, 산소포화도 전반적으로. 그리고 이거는 뭐 꼭 기공에서 하는 말이 아니라 체온이 높아지고 산소포화도 높아지면 암에 좋다는 건 모두가 얘기하는 거예요. 뭐 그냥 교보문고만 가봐도 암 섹션 가면 그런 책 너무 많아요. 산소가 답이다, 뭐, 뭐 혈액순환 이런 책 너무 많거든요. 그런 걸 전반적으로 좋게 해주는 운동법이에요. 꾸준히 효과적으로 되게 체계적으로. 그러면은 당연히 암 환자분들이 이제 처음에는 뭐 수술하고 항암하면 요새 다 좋아지잖아요. 제일 무서운 게 재발이거든요. 재발 안 하려면 내가 내 몸 토양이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. 암에 걸리기 쉬운 환경인 몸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리 수술해도 떼내도 또 생기는 거야. 계속 재발해. 뭐 그 광림이란 분도 자궁경부암 여섯 번 재발했다고 해요. 여섯 번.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본인이 운동을 해서 지금 칠십 대까지, 사십 대 걸리셨는데 칠십 대까지 사셨거든요. 여섯 번 재발했는데. 그래서 저는 그런 말씀 드리고 싶은 거죠. 어차피 운동해야 되니까 체계적으로 면역을 높일 수 있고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그리고 이런 모든 전반적인 그런 지표들, 뭐 적혈구든 백혈구든 모든 게 좋아질 수 있는 이런 운동을 하면 암 재발에서 조금 더 나한테 큰 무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